나는 더 이상 시간을 버리지 않기로 했다. 하루 중 진짜 내 시간은 얼마나 될까? 나는 미용을 좋아한다. 하지만 손님이 없는 날이면 이렇게 소중한 시간이 아무 의미 없이 흘러간다. 발전 없는 하루들이 너무 아깝다. 그 시간에 나는 미용 트렌드를 공부하고 기술을 연습하고 SNS를 성장시키며 퍼스널 브랜드를 만드는 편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한다. 새로운 컬러링, 트렌드, 해외에서 유행하는 커트 방식, 고객의 반응을 끌어낼 수 있는 컨텐츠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찾아보고 기록하는 게 나에겐 훨씬 가치 있는 시간이다. 지금 나는 드랍쉬핑이라는 쇼핑몰 운영 방식을 배우고 있다. 처음엔 생소했지만 배우면 배울수록 이 구조가 나중에 내가 미용 브랜드를 만들고 직접 제품을 판매를 할 때 큰 자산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생긴다. 그리고 아직 이루고 싶은 꿈들이 많다. 내 이름을 건 브랜드, 내가 직접 디자인한 상품, 그 모든 걸 운영하며 미용실 버스 한 대로 전 세계 고객과 연결되는 순간을 상상한다. 그래서 나는 더욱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고 싶다. 매일 조금이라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하루를 살고 싶다. 하루에 1%라도 내 성장에 쓰이면 1년 뒤엔 전혀 다른 사람이 돼 있을 테니까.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다. 일하는 시간에 이런 걸 하고 있으면 일 안 하고 노는 사람, 딴짓하는 사람 취급을 받았다. 마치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는 것처럼 말이다. 그 눈치를 보며 일해야 하는 구조가 나는 정말 싫다. 그게 나를 성장시키고 가게에 도움이 되는 길이라고 믿는다. 왜냐면 직원이 SNS를 키우면 가게도 자연스럽게 홍보가 되고 기술도 발전하면 고객의 만족도도 올라가며 리턴율 역시 높아질 것이기 때문이다. 쓸데없이 앉아서 멍 때리고 드라마를 보는 시간에 나는 무언가를 하는 것이 더 맞다고 생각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일할 땐 하나만 집중하라고 한다. 하지만 정작 멍 때리는 시간이 전부다. 나는 그 방법이 틀렸다고 생각한다. 일할 때도 쉴 때도 내 성장과 연결되는 일을 병행할 수 있다고 믿는다. 게다가 내가 영상 편집이나 다른 기술을 조금 할 줄 알면 많은 업주들은 그걸 그냥 이용하려고만 한다. 직원이니까 당연히 해줘야 된다고 생각한다. 내 성장이나 보상은 뒷전이다. 그래서 결국 배우고 익힌 기술이 나를 위한 것이 되려면 내 시간을 내가 지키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매일 아침이 힘들다. 먹고 살아야 된다는 문제로 아무 의미 없이 눈치를 보며 발전성 없이 흘러가는 시간이 너무 아깝기 때문이다. 오늘보다 내일은 더 나은 삶이어야 하고 커리어와 금전이 안정이 없으면 나를 가꾸고 자신감과 하고 싶은 일을 만드는 것도 어렵다. 행복과 좋아하는 일은 결국 일에서의 성과, 만족, 인정이 필요하다. 그래야 쓰러져도 게임처럼 다시 시작할 자신감이 생긴다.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있는 것보다 스킬을 키우고 공부를 하고 내 인생의 목표와 미션을 만들어가는 편이 훨씬 낫다. 흘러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는다. 하지만 오늘의 시간은 내일의 나를 바꿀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내 시간을 지킨다. 지금도 지나가버린 1초는 돌이킬 수 없는 과거가 되니까. 하찮은 아이디어로 시작하면 많은 사람들은 콧 웃음을 친다. 그게 되겠어? 라는 의심과 부정적 에너지가 먼저 돌아온다. 그런데 그들 스스로 말한다. 나중에는 뭔가는 해야지. 누구나 그렇게 살기를 원해. 그래서 나는 속으로 대답한다. 1분이 쌓여 1년이 되면 얼마나 될까? 그 시간이 내가 쌓아온 작은 실천들이라면 그 가치는 결국 큰 보상으로 돌아올 것이다. 하지만 이런 말을 해도 돌아오는 건 비아냥뿐이었다. 정작 본인들은 실천하지 않으면서 누군가의 도전을 응원하기보다는 한심하다 라는 식으로 답했다. 스티브 잡스는 말했다. 당신이 진짜로 무언가를 믿는다면 그 길은 대부분 혼자 걸어야 한다. 그는 아이폰, 맥북 같은 혁신을 만들었지만 초기에 아이디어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끊임없는 의심과 반대를 받았다. 일론 머스크는 말했다. 비전이 크면 당신 곁에 남아있는 사람은 더 적다. 스페이스 X 초창기 로켓 발사 3번 연속 실패. 팀원과 투자자 대부분 떠났지만 그는 홀로 투자금을 넣으며 버텼다. 하워드 슐츠는 말했다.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 때 자신이 유일한 믿음이 되어야 한다. 스타벅스 초기엔 고급 커피 전문점이 미국에서 성공할 수 없다고 대부분 비웃었지만 끝까지 밀어붙여 글로벌 브랜드로 만들었다. 오프라 윈프리도 마찬가지였다. 나를 믿지 않으면 세상 그 누구도 나를 대신 믿어주지 않는다. 흑인 여성 진행자가 전면에 나서는 것조차 어려웠던 방송계에서 그는 끊임없이 거절당하고 조롱을 받았지만 자신의 무대와 목소리를 끝내 만들었다. 그래서 많은 성공한 사람들은 말한다. 리더는 외로운 법이다. 스티브 잡스도 일론 머스크도 오프라 윈프리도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순간을 지나왔다. 비전이 크면 옆에 남은 사람은 더 적어진다. 하지만 그 외로움이 결국 세상을 바꾸는 시작이 된다. 그리고 나는 믿는다. 0.1%의 가능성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고. 내 꿈의 중심에는 이동식 미용실이 있다. 이건 단순한 이동식 서비스가 아니다. 머리를 자르고 음악을 틀고 공연과 이벤트가 한 공간에 펼쳐지는 살아있는 무대다. 나는 이 무대를 전 세계로 옮기며 암 환자와 소외된 사람들에게 무료로 미용을 해주고 현지 문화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아낼 것이다. 이 거점이 될 로그인, 헤어살롱은 게임 속 캐릭터를 꾸미는 것처럼 현실에서 새로운 나를 로그인하는 경험을 제공한다. 게임 속 공연장을 닮은 세트와 실제 DJ 공연을 함께 하는 공간. 그곳에서 사람들은 외모뿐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환하게 바꿀 수 있다고 믿는다. 그 외 시간에는 웨딩과 세미나 등의 파티 플랜과 살롱 마케팅으로 브랜드를 확장하고 쇼핑몰과 아마존 스토어를 통해 내가 만든 제품과 굿즈를 전 세계에 판매할 것이다. MCN 형식의 소셜 플랫폼 운영, 인스타, 틱톡, 유튜브를 통해 이동식 미용실의 여정을 기록하고 공유한다. 그로 인해 세상으로부터 날개가 꺾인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 내가 바라는 건 단 하나. 머리 하나로 사람을 연결하고 음악으로 마음을 열며 어디든 아름다움과 즐거움이 함께하는 공간을 만드는 것. 나는 더 이상 시간을 버리지 않는다. 1분의 실천이 모여 하루가 되고 그 하루가 쌓여 내가 된다. 언젠가 지금의 나는 오늘의 시간을 지킨 나에게 고마워할 것이다. 그리고 묻는다. 당신은 오늘 그 1분을 어디에 쓰고 있는가?